실용출판부 에듀팀, 에듀팀은 이제 저희랑은 또 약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고 저희가 일단 뭐 안 하는 책들이 많아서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은데요. 형형색색 아기자기하기도 하고요.
네, 잠깐 봤는데, 아, 이런 책을.
그치, 이런 게 사실 책 만드는 재미는 사실 이런 책인데.
예.
예, 첫째는 한글, 한글 책들 내고 있고요.
한글책.
네네. 한글 책으로 학습지가 있고 그림책이 있어요.
오.
그리고 그다음에 놀이책 부분, 분야가 있는데 놀이책에서는 이렇게 미로찾기 책, 숨은 그림 찾기 책, 다른 그림 찾기 책, 크게 두 가지로 지금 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아, 그럼 대상 독자는 대략, 예.
대상 독자는 네, 삼 세부터 칠 세까지.
아, 삼 세부터 칠
네네네.
초등학교 딱 들어가기 전.
세까지.
네네네. 네.
아.
아, 그래서 이렇게 글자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에 아이들의 모든 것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모든 것을.
<laughs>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그 약간 아까 한글책이 있고 놀이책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놀이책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떤 어떤 게 있는지.
놀이책 같은 경우에 저희가 미로찾기 책이랑 숨은 그림 찾기 책을 많이 내고 있거든요.
오, 오, 너무 재밌겠다.
네, 미로찾기 같은 경우는 <laughs> 그래서 이건 지금 난이도가 별 세 개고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이거? 아, 이렇게 난이도 표시까지 다 해주시고.
네, 난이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건 하다가 눈 돌아갈 것
아,
별, 아니,
같은데?
<laughs> 네, 다 들어갔네 이미.
<laughs>
저희 교정 볼 때 이거 다 풀어봐요.
네.
어, 그쵸, 그쵸. 원래 다 하나씩.
네, 제가 이거를 하나당 한 세 번에서 다섯 번까지 해보는 것 같아요. 한, 한 책 만들 때마다.
아, 이게 딴 데로 들어가서 딴 데 길이 또 나오면 안 되니까.
그치.
네,
아니, 길이 두 개거나 뭐, 아니면 아예 길이 없을 수 없으면 이제 이게 뭐 모르니까.
아, 아, 이게 혹시 길이 없는 경우도 혹시 있, 이, 아, 있어요?
네네, 있어요.
있어.
네, 그러면 고쳐서 갈 수 있도록
어.
어, 그럼 이것도 따로 일러스트 만드시는 분께서 이걸 해주시는 건가요?
만들고. 아, 이 책 같은 경우는 지금 외서를 들여온 거라서, 네, 네, 있던 그림을 가져온
아, 외서라서 그대로.
아, 번역도 있나 보네요?
거고요. 네, 번역책도 있어요.
어, 있죠, 있죠.
네.
어, 어, 눈이.
다 이렇게 컨셉이 있어요. 고양이가 길만 지나가서 생선 가게로 가는 컨셉이라든지, 네, 스토리가 있는
아, 오, 스토리가 있네.
아.
미로책이고요.
제가 이거 그 예스이십사 평을 봤는데 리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네, 이 시리즈가 다.
예, 애, 애기랑 같이 예, 책을 사러 갔는데 고민도 안 하고 이걸 골랐다고, 그래서 계속 이걸 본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몇 세 대상 책이죠?
아, 뒤에 걸리는.
이건 만 삼 세에서 오 세.
아, 삼 세, 오 세, 오 세면 삼십 세.
만 삼십 세도요.
아,
만 삼십 세니까 해당이 되네요.
맞아, 아직 스물아홉입니다.
네, 네.
예.
이게 원래는 외서인데 저희가 이렇게 도입을 했을 때 이 아래 부분에는 문제가 원래 없어요.
음.
아, 여기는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없는 것을 우리가 더 재밌게 이걸 편집하기 위해서 이
음.
오.
지시대로 찾는 것만 하면 빨리 끝나잖아요.
그쵸.
그런데 한 페이지 안에서 좀 더 재밌게 머무르면서 더 많이 놀아라라는 의미로
음.
아, 이렇게 꿀잼 요소들을.
밑에 네네 문제를 더 많이 출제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 어. 아, 그쵸. 어쩐지 그 리뷰에서도 애기가 이제 집중력이 너무 향상됐다라는 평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를 그냥 외서 들여온 그대로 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다 또 다른 요소를 녹여내시는 요 책, 요게 굉장히 예스이십사에서 인기가 많은 요 책을 저희가 한번 직접 해보려고 가져왔는데요.
예. 아주 핫한 책이죠? 예, 이게 지금 몇 세용이냐면 사 세에서 육 세인데.
아, 근데 은근 어려워요. 제가 살짝 봤는데 은근 어려워서 잘 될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요? 이게 그럼 못 찾으면은
벌칙이 있나요, 저희? 어.
음.
끝났잖아.
아니야, 이거, 이거까지 해야지.
여기까지 해야 돼?
아, 이거 눈 나갈 것 같네.
이거 얘 하나.
아니, 근데 이게 다 똑같이 생겼어요.
아기 거북이 여기 있다.
아!
어?
와!
이거 음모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고요. 이거 이거 윌리를 찾아보다 더 어려워요.
아이들이 오래오래 찾고 있어요. 엄마가 설거지도 하고 <laughs> 티비도 보고.
아, 이런 깊은 뜻이?
네네.
그 학습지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학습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발달 연령에 맞는 이제 그런 그 뭐지 대상 대상을 먼저 설정하고 이거에 맞는 문제를 출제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그 출제가 이제 우리 내부에서 직접 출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기획자나 그 저자를 섭외를 해서 문제를 출제를 해요. 그 문제를 출제를 하면 이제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잖아요.
음.
그 문제가 나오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디자인 시안을 잡아요.
네. 그쵸.
그럼 디자인 시안은 이제 디자이너가 해주시겠죠? 그 디자인 시안을 잡고 이런 그림들을 디자이너가 그려주진 않아요.
음.
그러면 이 그림들을 아까 말씀드렸던 전문 일러스트레이터한테 의뢰를 해서 그림을 그려요.
일러스트. 음.
그리고 다시 조판 과정을 안, 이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하는 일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시겠지만 뭐 오탈자가 없다거나 아니면은 내용이 이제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쉽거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해서 수정을 하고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쵸. 음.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앉혀지고 디자인이 되면 이제 이런 책 판형 같은 걸 어떻게 할 건지 저희 쪽에서 정해가지고 뭐 아이들한테 다치지 않, 이제 이런 부분들이 너무 뾰족하면 아이들한테 다칠 수
아, 이
어, 이
있으니까.
책이,
네, 네, 저희 저희 책들은 다 이렇게 라운딩을 하는데 이걸 귀돌림이라고 해요.
모서리가 라운딩 되어 있네요. 어, 귀돌림.
어, 이것도 혹시 제작하는데 뭔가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고 그러나요?
예, 예, 그래서
추가로 들겠죠. 아무래도 깎아내야 되는 거니까, 레이저로.
네, 네, 추가로 네 손이 네 맞아요. 거기도 이제 쳐 저희가 이걸 칼로 쳐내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렇게 해서 네 저희 책들은 좀 다 대부분 다 이렇게 귀돌림이 다 돼 있어요.
라운딩.
그래서 다른 책들 보면은 아 이렇게 귀돌림이 안 돼 있으면 아 아이들을 좀 덜 생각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야.
어, 이거 약간 민감한 질문이라서.
어,
음.
아, 들썩들썩하네요.
특히 이렇게 이걸 양장본이라고 하잖아요. 양장본에서 귀돌림은 거의 만두피 접듯이 굉장히 섬세한 과정이어서
그쵸.
어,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져져 있고요.
네네, 이건 네, 다 이거 수작업으로 해야 되거든요.
수작업이요?
네네, 요 접는 과정은 수작업이에요.
그치, 이렇게 눌러서.
와.
그래서 얘는 더 비싸지만 저희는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
아, 아이를 생각하는 에듀팀. 네.
최근에 제가 이름을 기억하지는 못하는데 어떤 뭐 미국의 박사님이라고 해요. <laughs> 네. 어, 쓰면서 익힌 것의 기억력이 훨씬 더 오래 간다 라는 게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어요. 네, 실제로 내가 쓰고 색칠하고 뭐 선 그어보고 하면서 익힌 것이 훨씬 더 많이 기억에 남는 거예요. 예, 그런데 막 누르고 우리가 왜 지금 안 읽진 않잖아요. 전부 다 스마트폰으로 보고 휙휙휙휙 지나가고 눌러보고 지나가고 하잖아요. 그 기억은 우리가 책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휘발돼요. 예, 그래서 특히 어린이, 저, 저, 저 연령의 어린이들한테는 특히나 실제로 물성이 있는 책을 만지고 어, 적어보고 써보고 색칠도 해보고 하는 것이 아이들의 인지 발달에도
음.
어, 맞아요.
훨씬 좋은 거죠. 예, 예. 어, 시각적으로 막 화려한 영상을 보면서는 본인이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잖아요. 그냥 거기에 빠져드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책이라는 건 내가 상상할 여지가 있는 거예요. 움직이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거 이외에 다음 장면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엄마, 엄마가 혹시 책을 보여주지 않으면서 그냥 읽어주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림 없이 아이는 혼자 상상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책에 나와 있는 그림과 다른 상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이한테는 더 좋은 거죠.
음, 그쵸.
상상력 개발에. 예, 예. 그래서 특히 어릴수록 태블릿보다는 책이 훨씬 좋다.
어.
백만 배 좋다라고 확신해요.
음, 맞아요.
예.